여러분 안녕. 행복을 찾아다니는 서치 등장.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는 서대문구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지금 서치와 함께 알아보자고. 오는 오월 십팔일과 십구일 양일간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이천이십사 서울시민체육대축전이 개최된다는 사실 알고 있어. 서대문구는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 년 연속 종합우승을 거머쥔 전력이 있는 만큼 올해도 삼 연승을 목표로 참여한다고 해. 서울시민 팔천여 명이 모여 서로의 실력을 정정당당하게 겨루는 서울시민체육대축전에서 서대문구의 활약을 기대해줘. 서울시민체육대축전에 이어 오월 이십오일에는 이천이십사 서대문구민체육대회가 열릴 예정이야. 서대문구립 잔디구장에서 펼쳐지는 이천이십사 서대문 구민체육대회, 서대문구의 열네 개 동별 대항전을 펼쳐 주민들의 화합을 도모한 이번 체육대회. 서대문구에서 제대로 준비했으니까 꼭 응원하러 와야 해. 매년 오월이면 잊지 말고 꼭 신고해야 하는 개인지방소득세와 종합소득세 기억나지? 구민들이 좀 더 편리하게 신고 납부할 수 있도록 서대문구에서 오월 한 달간 개인지방소득세 신고창구를 운영한다고 해. 서대문구청 본관 이 층에 마련되어 있는 신고창구를 방문하면 신고 작성 방법을 하나씩 친절하게 안내해준대. 집에서 편하게 신고하려면 홈택스나 모바일 어플인 손택스를 통해 원클릭으로 위택스 연계 전자신고가 가능하고 고령자나 장애인이라면 신분증을 지참해서 도움 창구를 방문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 전자신고보다 서면신고가 더 편하다면 세무서나 구청에 마련된 도움 창구를 통해서 가능하니까 편하게 방문해보자. 각자에게 맞는 방법으로 신고하는 개인지방소득세와 종합소득세 절대 잊으면 안 돼. 서치가 전해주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의 서대문 소식 모두 어땠어? 이웃들과 어울려 오랜만에 체육활동도 즐기고 세금 신고도 챙겨보자. 그럼 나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올게. 안녕.